부처님, 오늘 하루도 제 자식을 무사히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부디 그 아이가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으며 선한 길 위에 머물게 하소서. 제가 다 해주지 못한 일들, 채워주지 못한 사랑이 있다면 부처님께서 자비로 감싸주소서. 오늘 그 아이가 힘들었다면 그 마음의 짐을 부처님께 내려놓게 하소서. 내일은 조금 더 밝은 얼굴로 하루를 맞이하게 하소서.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이 마음이 집착이 아니라 자비가 되게 하시고 그 아이가 복된 인연을 만나 서로를 빛내는 삶을 살게 하소서. 부처님, 제 자식의 앞길이 평탄하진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 길마다 깨달음이 있고 자비가 함께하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공양의 마음입니다. 그 마음이 다시 복으로 돌아가길 바랍니다.